여기 영어로 되어 있는 패스오브엑자일도 있지만 이거는 그 영, 그 영어로 진행되는 사이트고, 우리는 이제 한글 버전 하기 위해서 패스오브엑자일 여기 다음 게임을 클릭합니다. 어, 여기 지금 가장 먼저 게임을 설치하기 위해서, 어, 다음 게임 로그인을 하셔야 되는데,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 하시거나 다음 아이디가 있으시다면 다음 아이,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줘야 됩니다. 뭐 없으시다면 회원가입 하셔서 안내에 따라 진행을 하시고, 어, 로그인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다음 아이디가 있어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게임을 설치를 해야죠. 게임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여기 다운로드 버튼, 게임 시작을 누르시면 아마 안 되실 거예요. 여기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셔서 게임을 다운로드를 하셔야 되는데, 그 시간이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걸려요. 어, 게임 용량이 한 십오 기가 정도 되다 보니까 뭐 인터넷 사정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 두 시간, 저는 좀 느렸던 것 같아요. 한 두 시간 정도 걸렸었는데, 이거를 다운로드 누르시고 설치를 하신 다음에 게임 시작을 하셔야 이제 게임 진행이 됩니다. 우선은 다운로드를 받는다는 가정하에 시간이 많이 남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또 필수적으로 가입해야 되는 사이트가 있죠. 바로 그 패스오브엑자일 그 커-, 한국 커뮤니티인데, 어, 이거는 검색을, 카페 검색을 통해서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여기 이 카페인데요. 여기 뭐 이것도 싸, 어, 링크를 해놓긴 하겠지만, 패스오브엑자일 한국 커뮤니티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그냥 뭐 패스오브엑자일 아니면 뭐 패스오브엑자일 한글로 치시거나 뭐 영어로 치시고 하시면은 여러 가지 카페가 나오는데, 어, 그 카페들보다는 저는 이렇게 패스오브엑자일 영어로 치셔서 그 다음에 한국 커뮤니티 뒤에 붙여주셔서 여기 이 카페 가입을 추천을 드려요. 어, 여기에는 다양한 노하우도 있고, 뭐 진짜 패스오브엑자일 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처음 시작하신 분들한테 너무 유용한 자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카페를 가입을 하시는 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여기요, 이 카페 회원수가 <gasps> 어느덧 팔만 육천 명, 팔만, 팔만 칠천 명 정도 되네요. 여기서 우리는, 음, 쭉 내리사, 내리시다 보면은 여기 빌드 게시판에 비기너 게시판이 있어요.
어, 이 비기너 게시판은 초반에 그 시즌을 처음 시작할 때 그 저자본으로도 효율적으로 뭐 액트를 클리어하실 수 있고 뭐 빠르게 빠르게 캐릭을 육성하실 수 있는 여러 가지 빌드가 많이, 어, 소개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보시면서 아, 나는 무슨 좀 어떤 걸 해봐야겠다, 여기서 하-, 하나 선택하셔서 여기 설명해 주신 공략글대로 뭐, 뭐 스킬잼이라든지 뭐 패시브 스킬 이런 거 찍으시면 돼요. 어, 저는 여기서 그 스톤브랜드로 키워보고 베인, 베인, 트릭스터 베인으로도 키워봤는데, 뭐 이거는 시-, 어, 각자의 이제 주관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되는데, 일단은 보시면서 좀 설명 잘 되어 있는 글을 참고하셔서 좀 진행하시면은 액트를 클리어하시는데 도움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빌드를 하나 선택하시고 뭐 이런 식으로 이걸 선택하시고, 이제는 게임 내 돈을 뭐 가치 있는 아이템이라든지 이런 거를 직관적으로 쉽게, 어, 쉽게 습득하실 수 있는 아이템 필터를 설치를 할 건데요. 그거는 여기 카페 게시판, 아니, 깨, 카페 게시판에 자료실 게시판을 들어가면은, 음, 뭐 아이템 필터가 있어요. 뭐 하스스톤 필터라든지 뭐 저는 마리오 필터를 주로 쓰는데, 일단 필터라는 게 뭐냐면 게임 내에 이렇게 값비싼 아이템이 떨어지면 이렇게 소리가, 특이한 소리가 나요.
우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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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놀랍군. 동전.
어, 게임 내 뭐 가치에 따라서 소리가 좀 더 달라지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소리가 막 웅장하거나 소리만 들어도 아, 이건 진짜 비싼 아이템이다, 이런, 이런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떠나보시죠. 유물 가져오셨나요?
그래서 이제 필터를 다운받는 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뭐 예를 들면은 이거를 한번 다운받아 볼게요.
오, 전설 카드.
자, 여기서 피씨에 저장.
와우, 황금 전설 카드.
자, 일단은 뭐 다운을 받으시면 되고, 저 예를 들면 바탕화면에 다운을 받겠습니다. 아이고, 이거는 게임 일단 꺼놓을게요. 어, 다운을 받으시고 여기서 압축을 풀어주세요. 자, 압축을 풀고 압축을 푼, 푸른 폴더를 들어가시면 이제 여러 개의 파일이 있는데, 이거를 전부 다 선택을 하셔서 뭐 이렇게, 예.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마우스 오른쪽 복사를 해줍니다.
복사를 해주시고, 뭐 여러분들이 게임을 뭐 C 드라이브든 D 드라이브든 뭐 E 드라이브든 어디에 설치하셨든 상관없이 어, 컴퓨, 내 컴퓨터에 그 뭐 문서로 들어가시면은 My Games가 폴더가 있어요. 여기 My Games, My Games에 어, Path of Exile, Path of Exile 폴더가 있는데 여기 들어가셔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붙여넣기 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끝! 그러면 네, 이건 마을 필더, 필드고요. 일단은 이제 저희는 게임 필터를 설치를 했죠. 뭐 게임 중에도 필터 설치는 가능해요. 예를 들면 이제 여기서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게임 필터를 유아이로 가시면 됩니다. 뭐 언어는 여기 한국어로 안 돼 있, 영어로 돼 있으시다면 여기 한국어로 해주시, 해주시면 되고요. 한국어하고 이제 이 스크롤 맨 밑으로 내리다 보면 아이템 필터 목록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없음으로 돼, 있, 돼 있으실 텐데 저희가 아까 이거 그리, 그리 필터를 다운받았었죠. 이거를, 어, 영에서 뭐 숫자가 있는데 이 숫자는, 어, 높을수록 아, 비싼 아이템만 표시가 되는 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잘 몰라서 조금 싼 거라도 비, 제 기준으로는 비싼 아이템이니까 영짜리를 이거 영을 선택을 해서 그리 필터 영 선택을 해서 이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럼 아까 이제 돈 나간 아이템 떨어뜨리면
동전을 받았습니다. 잘 쓰세요. 우석! 탈락! 아, 처음 오셨군요.
그쵸, 소리 비싼 아이템 소리가 좀 낮으죠.
우석!
다시
탈락! 우석!
뭐 필, 게임 필터는 이 소리만 있는 게 아니고 마리오 필터도 있고 뭐 사 달러 필터도 있고 여러 가지 필터가 있어요.
우석!
중요한 건 그거를 설치를 하시는 게 뭐 이것도 몬스터를 잡다 보면 디아블로처럼 아이템이 엄청난 아이템이 확 쏟아지는데 그 아이템 일일이 확인을 하, 하실 수가 없을 거예요. 다른 몬-, 몬스터도 잡아야 되니까. 그래서, 그래서 이 필터를 설치해서 비-, 그 값비싼 아이템을 스-, 선별적으로 선택을 하려고 이 필터를 설치를 합니다. 가장 중요해요. 액트 십까지 가는데 뭐, 뭐 좀 비싼 걸 아예 못 주실 수도 있는데 거의 뜬단 말이에요. 비싼 게 어느 정도. 그래서 나중에 이제 좀 템, 아이템 사려면 그 돈으로 딱 사야 되는데 이 필터를 설치 안 하면 주술 확률이 더 줄어들겠죠. 눈앞에 막 비싼 게 있는데도 저희는 확인을 못 하니까 그냥 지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만큼 저희는 손해인 거니까 이 필터는 게임 시작하실, 하시기 전에 가장 먼저 설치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뭐 그 밖에도 이 카페에는, 어, 카페에는 여러 가지 게시판이 있는데요. 뭐 예를 들면 여기 초보자 팁 게시판은 저는 거의 이제 여기를 많이 들어가죠. 초보자 팁 게시판. 어디 갔죠?
초보자 팁 게시판이라든지 종합 팁 게시판, 여기를 많이 보고요. 그리고 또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 어, 아이템 시세를 확인할 수 있는 아이템 시세라든지 그 빌드를 확인할 수 있는 POE 닌자라든지 아이템을 검색하실 수 있는, 이제 원하는 아이템을 사야 되니까 POE Trade라는 어, 게시판이 있는데, 아, POE 트레이, Trade라는 사이트죠. 그 다음에 뭐 라비린스 지도, 전직할 수 있는 지도를 확인할 수 있는 라비린스 지도, 뭐 이거는 나중에 이제 점점 하시다 보면 하시게 될 거고요. 일단 POE 닌자, 뭐 자료실, 비기너 게시판, 초보자 팁 게시판 이 정도만 확인하시면은 처음 진행하시는 데는 뭐 정보를 얻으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